쇼핑마스터입니다. 아직 구매하지 마세요. 쿠폰 정보, 타임 세일, 이벤트 정보 찾아서 알려드릴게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오 위입니다. 스타벅스 쿨러백 그린, 시원함과 따뜻함을 책임져줄 매력적인 아이템. 프리퀀시로 만나는 특별한 기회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만 팔천구백사십 원으로 더욱 즐거운 일상을 경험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스타벅스 정품 대형 리유저블 쇼핑백을 만나보세요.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실용성은 물론 환경까지 생각하는 멋진 아이템입니다. 만 칠천팔백 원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싱그러운 풍미 가득한 스타벅스 하우스 블렌드 원두 두 개를 특별한 가격에 만나보세요. 신선한 홀빈 상태로 제공되어 더욱 풍부한 커피 경험을 선사합니다. 지금 바로 팔만 삼천 원의 스타벅스 프리퀀시 혜택도 놓치지 마세요. 이 위입니다. 스타벅스 하우스 토트백을 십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프리퀀시 행사로 특별함을 더한 이 토트백, 이만 구천백 원에 당신의 일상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거예요. 놓치지 마세요. 일 위입니다. 스타벅스 프리퀀시로 만나는 특별한 카드지갑. 만 구천팔백 원으로 소중한 카드를 더욱 멋지게 보관하세요. 지금 바로 제품